혹시 질문이 있으신가요, 여기까지?
그때는 유튜브를 활용해서 뭐 컴퓨터 고치는 그런 거를 아무도 진짜 생각을 못 하셨을 것 같은데 왜 갑자기 그런 생각을 문득 하셔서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 동기가 궁금합니다.
음. 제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컴퓨터를 수리를 하거나 조립을 할 때 손님들한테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편이에요. 한 가게에서 오랫동안 장사를 하다 보니까 동네 사람들하고 많이 알게 됐죠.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제가 되게 말을 잘하는 거예요. 되게 말을 잘하고 손님들이 되게 재밌어하고, 가끔은 이제 부모님들이 애기들을 데리고 와 제가 컴퓨터 팔면서 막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하면은 굉장히 애기들한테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혼자 생각을 했죠. 내가 이렇게 말을 잘하는데 내가 이렇게 말 잘하는 거를 아무도 모르게 없어지는 건 너무 아깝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좀 시도를 해가지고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카메라 앞에 서면은 울렁증이 생기는데요. 어떻게 자신감 있게 많이 찍을 수 있으신 건지.
저도 오늘 이상하게 제가 오늘 지금 카메라 앞에 서니까 울렁증이 생기는데, 저 같은 경우에 처음에 뭐 다른 이유였지만 한 이 년 정도는 얼굴을 내놓지 않고 작업을 했었어요. 모자이크로 하다가 제 스스로도 이제 제 얼굴을 보는 게 좀 부끄럽기도 했고, 그래서 모자이크를 해서 먼저 진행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통 대부분 유튜버들이 모자이크를 해서 나오다가 어느 정도 인지도가 쌓이면 얼굴을 내시는 경우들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이제 영상 좀 올리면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영상 뭐 길이라거나 방금 같이 더듬는 경우는 좀 잘라야 되고 하는 경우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건 처음에 어떻게 하셨었나요?
처음에 편집을 하실 때는 욕심을 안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처음에 편집은 단순히 자르고 붙이는 것만 하세요. 이걸 가지고 순서를 바꾸고 이펙트를 넣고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처럼 지금 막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영상의 길이가 길어지면 루즈해지고 이탈자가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이, 삼 분 내에 짧은 영상들을 가지고 사람들 한번 땡겨 모아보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악플 대처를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해요. 밑도 끝도 없이 악플 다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 경험담을 이야기를 할게요. 처음에 저도 악플이 올라오는데 굉장히 당황했어요. 우리가 연예인도 아니고 친구들하고 기껏 카톡을 했는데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막 댓글이 올라오는데 그냥 막 다짜고짜 욕을 하고 시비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되게 잘못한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막 설명을 달았어요. 악플 하나하나 다니면서 아닙니다. 제 의도는 그게 아니고 설명을 달았어요. 근데 설명을 다니까 이게 싸움이 계속해서 막 되더라고요. 유튜브 자체도 그 상황을 굉장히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악플에 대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을 유튜브에서 준 게 있습니다. 그 기능이 뭐죠?
댓글 해제, 댓글 해제 기능.
어, 그렇죠. 댓글 해제. 번호 하나 골라주세요. <laughs> 유튜브에서 댓글 삭제 말고 댓글 차단 기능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처음에 제가 이제 한참 유명해졌을 때 이제 어떤 연예인분들을 만났는데 제가 그때 차단돼 있는 목록이 한 오십 명 정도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구독자가 팔만 명인데 차단된 게 이천 명이래요. 삭제로는 해결이 되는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예 차단을 하고 이 댓글러들을 설득해가지고 나의 편으로 만드는 노력은 절대 하지 마세요. 절대 성공할 수가 없거든요. 그분들은 어떤 감정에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자기 감정을 쓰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설득하고 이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차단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차단을 했다고 하더라도 한번 봐버린 댓글을 머릿속에서 떠나지가 않거든요. 제가 차단 그 다음에 이제 가졌던 기술이 뭐냐면은 제가 한 오 년차, 육 년차가 되니까 완벽하게 습득이 됐는데 망각이라는 기술을 가졌어요. 처음에는 저도 되게 힘들었어요. 보고 잊어먹어야지, 잊어먹어야지, 잊어먹어야지 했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그게 더 쉬우실 거예요. 젊은 유튜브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댓글에 대해서 굉장히 쉽게 상처받고 굉장히 힘들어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장사를 했기 때문에 이미 오프라인에서 그런 경우들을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굉장히 면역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망각하는 기술, 잊어버리는 기술.
제가 유튜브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봤었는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내가 하고 싶은 거, 내가 찍고 싶은 거를 꾸준히 업로드하면은 하염없이 기다릴 수 있지만은 결국에는 한 번에 터진다, 쭉 오른다 라고 하시는데
음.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내가 좋아하는 걸 계속 찍다 보면 언젠가는 구독자가 늘어나고 언젠가는 팡 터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육 년 전에 시작했던 유튜버들이라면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육 년 전에 유튜브가 많이 없던 시절, 유튜브에 볼거리가 없던 시절, 그 시절에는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계속 올리다 보면은 취미가 비슷한 사람들이 오는데 지금은 우리가 장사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손님들이 원하는 걸 팔아야지 내가 팔고 싶은 거를 뭐 맨날 판다고 해서 팔리진 않잖아요. 그죠? 육 개월, 일 년을 했는데도 반응이 없으면 그건 애초에 방향을 잘못 잡은 거죠. 그러니까 빨리 포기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모든 댓글들을 다 읽어보시나요?
네. 네, 다 읽어봅니다. 악플도 안고 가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저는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악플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계속 채널 자체가 좀 흐려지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성장을 비판적인 댓글은 받아들여야 되겠지만 우리 정도 되면 다 보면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안타깝지만 우리는 우리 댓글을 대신 관리해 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직접 보고 빨리 차단을 시켜버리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
댓글로 아이디어를 많이 얻으시나요?
그렇죠. 가끔씩은 이제 댓글에서 좋은 아이디어를 줬을 때 내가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저번 댓글에 어떤 분이 주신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라고 하면은 구독자분들이 더 좀 친근하게 접근을 해주시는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손님과 케미 영상을 어떻게 만드냐라고 물어보셨는데 대전에서 한 자리에서 한 십오 년 정도 컴퓨터 가게를 장사를 했었습니다.
육십칠 번.
그러니까 아마 제가 한 서른여섯 살부터 마흔일곱, 여덟까지 그 자리에서 장사를 했죠. 이게 이제 제 스토리라고 볼 수 있는데 그때 초등학생이던 애들이 막 대학생이 되고 중학생 애들이 시집 가서 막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릴 때 아유 귀엽다 하던 애들이 점점 크겠죠. 그런 애들이 고등학생하고 대학생이 돼서 가게가 오니까 그때 어릴 때 대하듯이 너 뭐 군대 갔다며, 너 시집 갔다며 막 했죠. 자연스럽게 삼촌 같은 캐릭터, 뭐 그런 캐릭터가 좀 형성이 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초에 만들려고 했던 캐릭터는 아닌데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버렸고.
협찬이라든가 아니면 그 관련 부품 그런 제안 같은 것도 많이 오나요?
어, 그럼요. 많이 오죠. 유튜브, 구글 코리아에서 주는 그 수익 금액보다 광고로 들어오는 금액들이 많죠. 아시겠지만 유료 광고 태그가 붙는 영상들, 그런 것들이 실제로는 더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광고비의 단가도 이 자리니까 말씀드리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비 단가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메이저급들 백만 명 정도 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보통 영상 한 건에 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 단가가 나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유튜브 권태기 오신 적 있으신지랑 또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음.
는지.
아, 그렇게 그게 오더라고요. 이상하게 삼십구만 명을 구독자분을 찍고 사십만 분이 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되게 막 고민을 많이 했어. 어, 내가 방향이 잘못됐나? 내가 카테고리를 잘못 잡았나? 그래서 저도 그냥 사십만 명에서 슬럼프가 한 일 년 정도 왔거든요. 그때 되게 고민하고 내가 방향을 바꿔야 되나 했는데 그냥 그러지 않고 그냥 내려놓고 편한 마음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저도 사람인데 어떻게 구독자 수나 댓글의 숫자, 뭐 좋아요, 추천 숫자 같은 신경을 안 쓸 수가 있겠어요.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고 하는데 그것도 우리 자영업을 같이 하시는 입장에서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요즘 뜨고 있는 신흥 유튜버들이 아니고 일반적인 유튜버들은 유튜브 광고 수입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최근 이 년 전에 비해 가지고 대부분 구독자 수도 늘지 않고 광고비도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줄은 게 일반적이거든요. 유튜버가 너무 많아졌으니까. 옛날에 게임 유튜버가 열 명, 백 명이었으면 지금은 몇만 명이 게임 유튜브를 하니까. 그러니까 내 영상을 봐줘야 될 게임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채널을 열어버렸으니까 더 줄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들이 잘못해서 구독자가 주는 건 아니죠. 그죠? 트렌드가 넘어갔으니까 만약에 제가 장사를 하지 않고 순수 유튜버였다면 그 슬럼프 기간에 굉장히 여러 가지 무리수를 두고 막 과장된 영상을 연출하고 그랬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장사를 하면서 매장에서 생기는 매출이 어느 정도 상쇄가 됐죠. 그래서 그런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에 얼굴이 꼭 나와야 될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도 재미가 있고 그 사람이 진심을 보는 건데 결국은 유튜브에는 얼굴이 나와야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사에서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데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유튜브에 투자를 하시냐라고 말씀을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유튜브에 하는 시간은 네 시간 정도 되거든요. 촬영을 뺀 시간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제 유튜브를 함에 있어가지고 촬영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습니다. 특히 우리처럼 자영업을 하면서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분처럼 장소를 섭외하고 콘티를 짜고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촬영은 거의 시간이 안 걸릴 거예요. 대신에 이제 편집을 하고 자막을 넣고 하는 그런 후작업들이 많이 들겠죠. 제 같은 경우에는 가게에서 짬짬이 잠깐 쉬는 시간, 손님 오는 시간 하고 집에 가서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편집을 하면서 하루에 한 네 시간 정도 유튜브 편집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실시간 방송으로 매장을 보여주는 게 아니고 녹화해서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실시간 방송도 가끔 할 때가 있는데요. 보통은 녹화 방송을 하죠. 스트리밍을 위주로 하는 유튜버들이 왜 스트리밍을 위주로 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들 유튜브를 해보시면 알겠지만 편집이라는 과정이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피디 이런 사람들이 너무 존경스럽더라고요. 카메라 한 개로 찍은 원본 한 시간짜리 영상 편집을 해가지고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드는데도 그렇게 힘든데 카메라 스무 대를 찍어가지고 그거를 만드는데 정말 뼈를 갈아 넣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편집 때문에 유튜브를 중간에 그만하시고 편집 때문에 스트리밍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특성상 스트리밍을 하기는 조금 힘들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한 하루에 두 시간 이상은 더 시간을 투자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런 영상이 재밌어도 구매로 이어지게끔까지 이렇게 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정말 제가 오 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할 때 이 유튜브를 가지고 막 가게 장사를 잘 되게 하려는 그런 생각은 하고 시작하진 않았어요. 돈은 벌고는 싶었어요. 유튜브를 하면 광고비가 들어온다니까 요거 한 삼십만 원 정도 한 달에 잘하면 들어오겠지. 그 목적을 갖고 했지. 이걸 가지고 손님이 늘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유튜브 영상을 올린 거는 뭐냐면은 제가 혼자서 일을 하는데 사람들이 와서 에스에스디하고 하드디스크는 뭐가 다른 거예요? 똑같은 질문 하루에 몇십 번을 똑같은 질문을 답을 해보세요. 사람들이 정말 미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그냥 그거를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제 가게에 있는 모니터에 틀어놨어요. 상담하고 있는데 사장님 에스에스디가 뭐예요? 그럼 어 저거 봐 하고 틀어줬죠. 프린터기 뭐 사요? 하면 어 저거 봐 하고 틀어줬죠. 그런데 그걸 보고 어떤 손님들이 이거를 유튜브에도 올려줘. 내가 집에 가서도 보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 볼까? 해서 유튜브에 올리게 됐죠. 그리고 저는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스스로 그렇게 하진 않았는데 내 영상을 올리면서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나는 정말 컴퓨터를 싸게 팔고 나는 정직하게 팔아요. 나는 에이에스를 잘해줘요. 내 입으로 내가 스스로 그렇게 말을 하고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즘 사람들한테는 그런 만들어진 진심은 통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입으로 제가 제 상품이 좋다라는 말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제 진심으로 계속, 그래서 아까 제가 일 년 정도는 걸릴 거라고 그랬죠. 예, 하다 보면 제 진심을 알아주시는 분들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